안녕. 뭐?
이빨이 고무줄.
다시 다시. 안녕. 제가 교정기에 고무줄을 달아서 조금 <laughs> 오늘은 언박싱을 해볼 거예요. 두두두. 아이폰13 미니 미드나잇 색깔로 찾아왔습니다. 해볼게요. 분명 잘 뜯었는데요. 뭐가 문제죠? 열로 뜯는 건가? 커트. 미드나잇. 이 사진으로 봤을 때는 약간 남색 같기도 합니다. 이거는 언니 겁니다. 언니 돈, 언니 산, 내가 리뷰한다. 그래서 언돈, 언산, 내리. 언니 거라서 뜯는 건 언니가 할 거예요. 그리고 크기랑 색깔만 비교해볼게요. 먼저 색깔은 검정 같은데 어떻게 보면 남색 같기도 하고 딱 그래요. 근데 생각보다 이뻐요. 저는 아이폰 8인데 8인데 사이즈는 미니가 확실히 작아요. 근데 화면은 커요. 언니가 이거 언니 거라서 뜯지 말라 해서 <laughs> 아껴두고. 근데 일단 카메라가 확실히 왕눈이만 해줬어요. 개구리 왕눈이급. 원래 쓰던 언니 핸드폰이 XS. 크기는 확실히 또 얘가 또 작죠. 카메라도 카톡티가 조금 더 심하네요. 보이시죠? 카메라는 역시 개구리 왕눈이. 화면도 확실히 커졌어요. 오늘 이렇게 간단한 리뷰로 찾아왔습니다. 아이폰13 미니 미드나이트 너무 이뻐요. 진짜 이건 실물 인정. 쌉 인정. 오늘은 짧게 리뷰를 해봤습니다. 오늘 이렇게 아이폰과 마무리할 수 있는 시간입니다. 언돈 언산 내리. 안녕.